이 게임 계속 앞으로 가는 거 맞음?
그럼. 왜 이러시오?
잠시 후.
아니야, 안 돌아보고 이거 이 백무빙 하는 것도 뒤돌아보는 거예요? 아니, 나 이, 이, 이렇게 했어. 나, 나 이렇게 안 했어. 나 이렇게 했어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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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했는데 이게 뒤돌아보는 거야, 이거?
황. 아, 앞을 가다 왜 돌아와?
이, 이것도 뒤돌아보는 거야? 여기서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게 이게 뒤돌아보는 거야? 뭐. <laughs> 아, 얘들아, 나 너무 심장 아파.
쌀바로는 앞뒤가 똑같아서 뒤로 걷는데요.
잠깐 소란이 있었습니다. <laughs> 제가 싱싱 미역 상태여가지고, 어?